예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287쪽이죠. 2절, 자, 벌칙 쪽으로 해서 보겠습니다. 자, 소방기본법의 벌칙은 우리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겠죠. 자, 여기서는 행정, <clears throat> 자, 형벌 있고 행정 질서벌이 있습니다. 그래서 행정, <clears throat> 형벌은 자, 행정법규 위반에 대해서 자, 형법의 규정은 형벌 규정을 적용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소방기본법에 나오는 소방기본법에 적용된 벌칙 중에서 이 형벌은 자, 징역 그리고 벌금 이 두 가지를 규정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행정법 위반에 대해서 이때 행정질서벌이죠. 과태료 부과 처분이 있습니다. 과태료에 대해서는 이때 우리가 과태료 금액을 이때 200만 원, 그리고 100만 원, 그리고 20만 원 이 세 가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럴 때 우리가 크게 두 가지 구분했을 때 이 중에서 우리가 바로 자, 행정 형벌에 해당하는 것 일단 자, 봐야 되겠죠. 특히 소방기본법 행정 형벌, 질서벌 명확하게 꼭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중에서 <clears throat> 첫째, 자, 행정, 자, 형벌은 자, 어떤 형벌을 가할 것인가 따라서 크게 자, 다섯 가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 부분은 자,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자, 5천만 원 이하의 벌금 이 구조가 되겠습니다. 자, 요즘은 우리가 5년의 징역 그리고 이때 벌금도 <clears throat> 5짜리에서 5천만 원, 종전에 3천만 원이었죠. 이래가 통일되다 보니까 훨씬 더 이때 정리가 쉬워졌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, 그 다음에 300만 원 이하의 벌금, 200만 원 이하의 벌금, 자, 100만 원 이하의 벌금. 자, 이와 같은 다섯 가지 구조로 되어 있는데 이 중에서 첫째, 5년의 징역 또는 5천만 원의 벌금은 소방기본법의 형벌 중에서는 가장 무거운 형벌이죠. 그래서 자, 여기에 속하는 구조로서는 크게 네 가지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첫째가 우리가 바로 출동한 주로 소방대의 어떤 활동? 자, 소방활동입니다.
자, 이것을 방해하는 행위, 이것이 첫 번째 구조가 되겠죠. 그래서 출동한 소방대 소방활동을 방해하는 것은 법 16조 1항에 따른 소방대, 출동한 소방대 소방활동을 방해하는 겁니다. 그래서 화재 진압, 인명구조, 그리고 구급활동을 방해할 때 이것을 출동한 소방대 소방활동을 방해하는 이 구조에 넣어서 볼 수 있습니다.